하셨다 하라.
언약에 충실한 새로운 왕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은 이제 어제 하나님께서 에스겔에 말씀하신 비유를 오늘 설명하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야기를 하실 때 독수리가 두 마리가 나오는데 그 한 마리는 바벨론 왕이 와서 왕을 바꿀 것이다, 너희의 왕을 바꿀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죠. 결국은 그래서 왕족 중에 한 사람인 시드기야 왕을 세우게 되어서 그와 언약을 맺습니다. 그리고 그 언약을 맺어서 너희가 바벨론을 잘 섬기면 너희 나라가 보존될 것이다, 이런 언약을 세우게 되죠. 그러나 이 시드기야가 바로 바벨론을 배반하고 또 다른 독수리인 애굽을 의지하게 됩니다. 그런데 애굽이 군대를 일으켜서 그를 도울 것이라고 생각했는데 사실 애굽도 힘이 없어서 그렇게 돕지 못하게 되었음을 이야기합니다. 그러면서 일부는 먼저 이 시드기야를 세우기 전에 그 왕에게 물러나면서 많은 사람들이 포로로 끌려갑니다. 1차로 포로 끌려가게 되고요. 그리고 이제 이 시드기야는 결국은 바벨론으로 포로 끌려가서 죽임을 당하는 그런 상황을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오늘 성경에서는 역사에 대한 인식을 어제도 말씀을 드렸습니다만 계속 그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이스라엘의 역사, 유다의 역사를 이해해야 되는데 이 사람들은 그렇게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이해하는 것이 아니라 그냥 국제 정세 속에서만 이해를 하고 있더라라는 것이 이들의 문제입니다. 오늘 우리 개인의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냥 세상이 이러니까 뭐 당연히 뭐 그러겠지 이렇게만 인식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천지의 주재요 만유의 주재라는 것을 고백한다면 우리의 개인의 삶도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한번 되돌아보아야 되는 그런 모습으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면 우리가 역사를 인식할 때 이렇게 인식하는 것이 옳습니다. 역사에 대한 걸 두 가지를 가졌으면 좋겠는데요. 그 하나는 그냥 세상적인 관점에서 바라보는 역사입니다. 예를 들면 6.25 전쟁이 왜 일어났느냐라고 이야기를 하면 우리 한국에서는 좀 좁은 생각을 가지고만 있는 것 같습니다. 사실 우리 역사에서 배우면 단순하게 김일성이가 야욕이 넘쳐서 우리나라를 침략했다 이렇게만 보는 것은 사실 너무 근시안적이고요. 역사에서 이야기하기를 어떻게 이야기하냐면 끊임없이 내려오려고 하는 북방 세력들이 있습니다. 즉 남방 세력이, 북방 세력이 러시아나 중국이죠. 그에 비해서 남쪽에서는 막으려고 하는 세력이 있는데 그게 이제 일반적으로 민주주의 사회와 공산주의 사회가 우리나라 사회에서 부딪힌 겁니다. 그래서 이것을 대리전쟁이라고 합니다. 예를 들면 우리가 지금 우크라이나와 러시아 전쟁을 보면 러시아가 침공했지만 우크라이나가 쉽게 지지 않습니다. 근데 전쟁은 오래 가죠. 참담함은 그들에게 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그냥 자기들끼리 전쟁하고 나면 우크라이나가 쉽게 끝났을 겁니다. 그런데 서방에서 끊임없이 무기를 제공하고 도움을 줘서 막고 있는 것이거든요. 왜 그러냐라고 하면 유럽이 우크라이나가 무너지고 나면 그 다음에 유럽들이 위험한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대리전쟁이라고 하는 것이 크게 바라보는 관점입니다. 그러면 그런 전쟁이 왜 일어났느냐라고 할 때는 뭐 역사적인 여러 가지 이유가 있을 것입니다. 이렇게 바라보는 것은 세상의 역사의 관점이라고 하는 것이고요. 그리고 우리 기독교인의 입장에서 우리나라를 어떻게 해석을 했느냐면 하나님 앞에서 일제강점기에 신사참배와 동방요배를 합니다. 우상을 섬기게 된 것이죠. 그래서 예루살렘이라고 새 예루살렘이다 라고 이야기했던 곳이 평양입니다. 그 정도로 복음화가 많이 이루어졌던 곳인데 모두가 다 국가적인 의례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신사참배를 강행합니다. 그리고 강요하게 되었고요. 그래서 심지어 교회당에 태극기를 놓기도 합니다. 우리가 지금 보면 교회당에 태극기를 놓지 않습니다만 과거에는 일장기를 두고 그리고 그 뒤에 있는 강대상에 앉아있는 자리에 일본 순사나 또는 우리로 이야기하면 뭐 거기 파출소 소장 뭐 이런 사람들이 있겠죠. 이 사람들이 앉아있고 그리고 목사가 설교하는 것을 꼼꼼하게 적어서 문제가 되면 그걸 설교하지 못하도록, 예를 들면 다니엘서나 오늘 에스겔서나 요한계시록이나 이런 데를 설교하지 못하도록 했던 그런 적이 있습니다. 바로 그런 측면에서 볼 때 기독교인의 관점은 역사의 주관자가 하나님이신데 그렇게 복음이 확장되었고 그리고 선교가 일어났고 가장 동방의 예루살렘이라고 지칭되었던 그 지역이 어떻게 공산화가 되었느냐라고 우리가 질문을 던질 수 있습니다. 그러면 기독교적 관점에서는 결국은 우리 백성이 하나님을 의지하는 믿음으로 바르게 살지 않고 우상숭배에 모두가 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징계의 성격으로 우리에게 베푸셨다라고 하는 것이 기독교적 관점입니다. 그러니까 이 두 가지를 다 이해해야만 합니다. 왜냐하면 한쪽만 이야기를 하면 세상이 역사를 잘못한다고 공격을 하게 되죠. 세상의 역사는 이렇게 바라보지만 우리 기독교는 이렇게 이해를 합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역사라고 하는 것은 똑같이 일어났는데요. 이 역사를 어떻게 해석하느냐, 이걸 관점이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즉 이스라엘과 유다 백성들이 바벨론에 의해서 멸망을 당했습니다. 이건 역사적 사실입니다. 아수르와 바벨론에서 이렇게 되었는데 왜 이렇게 되었느냐라고 하는 것은 신앙적인 역사적 해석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그 역사적인 해석을 어떻게 하고 계시느냐, 너희가 우상을 섬겼고 세상을 의지하였고 나와의 언약 관계를 깨뜨렸기 때문이다 라고 하나님께서는 말씀하고 계시는 내용입니다. 물론 역사적으로 보자면 이 시대부터 해서 이 유럽 사회가 굉장히 격동의 시대가 됩니다. 제국 시대가 되거든요. 그러면서 이 처음에 우리가 이야기를 드리자면 아수르라고 하는 제국이 북이스라엘을 멸망시킵니다. 그리고 바벨론이라고 하는 나라가 등장해서 남유다를 멸망시키는데 이 아수르라고 하는 제국을 삼켜버립니다. 그리고 이 바벨론이 몇십 년 못 가고요. 그리고 얼마 안 지나서 바사 제국이 등장합니다. 그리고 이 바사 제국이 지금의 페르시아고 이란입니다. 그래서 이 페르시아 제국이 정말 광대한 영토를 이루고 있는데 알렉산더라고 하는 그 왕에 의해서, 왕자 신분이었습니다만 그에 의해서 헬라 제국, 그리스 제국이 세워집니다. 그리고 이 그리스 제국을 네 등분으로 해서 다스리고 있었고요. 이런 가운데 있다가 얼마 안 있다가 로마가 등장해서 헬라 제국을 다 흡수해 버립니다. 그리고 유럽 전체까지 지배하게 되는 그런, 인도까지 해서 전체를 지배하게 되는 그런 역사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역사들이 쭉 흘러가는데 그 중에 한 포인트가 어디였느냐 하면 전체 세계 역사에서 보면 이 이스라엘과 유다 역사는 아주 조금밖에 안 됩니다. 왜냐하면 이 나라 때문에 움직인 건 아니거든요. 그렇게 역사에 큰 소용돌이가 있던 시기였는데 이 시기 속에서 유다 백성들이 당한 일이 무엇이느냐, 하나님은 어떻게 이 이야기를 하고 계시느냐라는 것을 우리에게 보게 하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결국 유다 백성들에 대한 심판이 왜 있느냐, 결국 하나님 앞에 언약의 백성으로, 즉 말씀을 믿고 의지하고 살아가는 것에서 실패했기 때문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계시는 내용입니다. 그러면서 이제 22절 말씀에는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는데요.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되 내가 백향목 꼭대기에서 높은 가지를 꺾어다가 심으리라. 내가 그 높은 새 가지 끝에서 연한 가지를 꺾어 높고 우뚝 솟은 산에 심되 라고 말씀합니다. 이 말씀은 너희가 이제 아예 옮겨가 버렸죠. 그럼 이제 왕가가 끊어졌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백향목을 연한 가지로 해서 또 세우겠다라고 말씀합니다. 이 말씀은 새 언약의 왕을 세우겠다, 이런 약속의 말씀입니다. 그런데 이 말씀에 대한 해석을 유다 백성들은 정치적인 왕으로만 해석을 합니다. 그러니까 한참의 시간 지난 뒤에 여기 그 유다 땅 예루살렘에서 잠깐 왕조가 세워집니다. 예수님 오시기 전 약 100년 전인데요. 이때는 어떤 왕조냐면 하스모니아 왕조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때 하스모니아 왕조가 세워졌을 때 수많은 사람들이 야, 정말 이 말씀대로 왕조가 세워졌다, 이렇게 이해를 했습니다. 그런데 그 왕조도 얼마 못 가서 무너지고 말거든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그 왕조를 이야기한 것이 아니라 사실 하스모니아 왕조는 다윗의 왕가가 아닙니다. 레위 지파 중에서 제사장이 왕이 되었거든요. 그러니까 합당하지 않고 오늘 성경의 말씀과 하나님의 말씀에서 보면 다윗의 후손으로 오신 왕 예수 그리스도에 의해서 세워질 나라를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여전히 유다 백성들은 오해가 있었습니다. 예수님 오셨을 때도 제자들조차도 예수님을 통해서 내가 어떤 자리 갈까요? 예루살렘에 입성하면 나라가 세워질 걸로 생각했거든요. 그런데 다윗의 나라 그리고 다윗의 후손으로 오셔서 세우시는 그 나라는 세상적인 정치를 통해서 세워지는 어떤 나라가 아니라 하나님 나라를 이야기합니다. 즉 하나님 나라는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따르는 언약 백성으로 살아가는 그들을 통해서 삶에서 이루어져가는 그런 나라가 하나님 나라입니다. 바로 그런 측면에서의 변화를 이야기를 하고 계셨던 내용입니다. 결국 메시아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기다리도록 했고 그 말씀을 이야기를 하고 있었던 내용입니다. 오늘 그러면서 하나님께서는 이 세상을 이제는 유대 백성이라고 하는 그 사람들에게 국한되지 않고 참 메시아요 참 하나님 나라의 왕이신 예수 그리스도가 오셔서 세상의 수많은 사람들 가운데서 예수 그리스도를 주로 고백하고 믿음으로 살아가는 사람들을 다 부르신다. 그래서 새로운 나라를 세우신다. 이런 이야기를 말씀하고 계시는 겁니다. 그러면서 여러분 이미 새로운 나라가 시작되었습니다. 그런데 아직 완성되지 않았습니다. 왜 그러냐면 우리가 또 세상 역사 속에서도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졌다고 생각했던 시기가 있습니다. 그때가 언제냐면 313년에 기독교가 공인되고 그리고 유럽 사회가 약 1000년 이상 기독교 국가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기독교 국가가 되었을 때, 야, 이제는 정말 하나님 나라가 왔구나, 이렇게 생각을 했더랬습니다. 그런데 그 나라도 결국은 다 무너졌고 그 기독교 국가가 껍데기는 그랬지만 실제로는 그렇지 못했습니다. 물론 여러 나라들이 있습니다. 기독교 국가들로. 그런데 이 유럽의 전체, 또 그리스도 마찬가지고요. 이런 나라들을 전체적으로 이야기할 때 크리스천 돔이라고 합니다. 보통 돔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예배당이나 이렇게 그리스 정교회나 이런 데 가면 둥그렇게 예배당의 중심부가 되어 있습니다. 이 돔이라는 말은 하늘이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크리스천 돔이라는 말은 기독교 국가, 기독교 왕국 또는 하나님 나라를 이야기할 때 이 크리스천 돔이라는 말을 씁니다. 그러니까 각각 나라들은 조금 다른데 전부 다 기독교인들인 거죠. 국가 전체가, 종교가. 그러다 보니까 여기는 크리스천 돔이다, 이제는 하나님 나라다, 이렇게 생각을 했더랬습니다. 그런데 자기들끼리 민족에 따라서 국가에 따라서 전쟁하고 이런 갈등들이 굉장히 컸거든요. 그래서 그것이 다 무너졌습니다.
그러면서 오늘 우리로 하여금 깨닫게 하시는 것은 기독교 국가가 된다고 해서 그것이 하나님 나라가 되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 나라는 정치적인 어떤 것을 통해서 세워지는 국가의 개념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주로 고백하고 말씀을 따르는 그들을 통해서 이루어지는 영적인 나라를 하나님 나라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겁니다. 그런데 이 하나님 나라는 아직 시작은 이미 되었습니다만 아직 완성되지 않았습니다. 이 하나님 나라는 언제 완성되느냐? 예수님께서 재림하실 때 완성됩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신앙은 어떤 신앙이냐면 아직 완성되지 않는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 이 땅에서 살아가고 있는 것이고요. 그래서 이것을 말씀할 때는 순례자의 백성이다, 이렇게 표현하기도 합니다. 이렇게 살아가다가 완성될 그 나라, 즉 주님이 재림하실 것을 믿음으로 바라보고 살아갑니다. 이 신앙이 바로 우리의 신앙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성경에서 말씀하기는 언약에 충실한 왕이 누구냐? 세상 왕 그 누구도 언약에 충실한 왕이 될 수 없습니다. 그러나 언약에 충실한 새로운 왕은 누구밖에 없느냐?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지요. 그래서 그 왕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가 오셨고, 또 우리 입장에서는 이미 한번 오셨죠. 초림이라고 하죠. 그런데 우리 입장에서는 그 다시 오시겠다고 하시는 그 주님을 기다리고 의지하고 또 성령을 우리에게 보내셔서 살게 하셨기에 성령의 인도함을 받아서 오늘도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갑니다. 이 고백이 우리의 고백이 되어야 함을 이야기합니다. 그러면 성령께서 이 땅에 오셔서 우리에게 무엇을 하게 하시느냐? 하나님의 말씀을, 언약의 말씀을 기억나게 합니다. 그리고 그 언약의 말씀을 따라 살아가도록 우리를 도우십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성령 받음에 대한 이해를 좀 잘 하실 필요가 있는데요. 우리는 성령 받았을 때 어떤 기적적인 특별한 일이 일어났을 때만 이야기합니다. 뭐 방언을 했다든가 예언을 했다든가, 물론 그때도 그런 역사가 있었지만 이게 중심은 아닙니다. 정말 중심은 무엇이냐면 내가 원래 이렇게 생겼습니다. 성품도 이렇습니다. 그런데 주님의 말씀이 기억이 납니다. 그리고 주님 말씀을 살고자 애쓰게 합니다. 결단하고 따르게 합니다. 바로 그것이 성령님의 역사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 오늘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즉 말씀을 따라 살아간다는 말은 성령께서 함께 하실 때 말씀을 따라 살아가게 합니다. 그런데 내 본성, 내 생각대로 살아가는 것은 성령의 역사로 살아가지 않습니다. 죄인된 모습으로 살아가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가정이나 교회 안에서 끊임없이 노력해야 될 게 있습니다. 즉 내 안에 사도 바울의 표현을 따르며 내 안에 두 가지가 싸웁니다. 한 가지는 내가 여태까지 살아왔던 세상적인 방식, 인간적인 방식, 사단의 삶의 방식입니다. 그냥 내 생각대로, 내가 행동한 대로, 내가 말하고 싶은 대로 말하는 겁니다.
그러나 내 안에 있는 또 다른 마음은 어떤 모습이냐? 하나님께서 성령을 통해서 우리 가운데 말씀하시는 겁니다. 즉 누가 나를 미워했습니다. 속상하게 했습니다. 근데 똑같이 내뱉지 않고 내가 그리스도의 사람이기에 그를 용납하고 믿음으로 살아가게 합니다. 그리고 그를 사랑하게 합니다. 바로 그것이 성령님의 역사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여러분, 이 새로운 시대에 새로운 왕을 모시고 사는 사람, 그리고 새로운 왕이 다시 오실 것을 바라보고 살아가는 사람은 우리가 그냥 생각한 대로 세상적인 방식을 따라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성령께서 내주하셔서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깨닫게 하시는 것을 의지하고 살아감을 말씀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오늘 하루를 살아가실 때 여러분 성령께서 여러분에게 역사하사 말씀을 기억나게 하시고 내 생각과 삶의 방식이 아니라 그리스도의 말씀을 따라 복음의 말씀을 따라 살게 되는 그런 역사가 또 그 가운데 승리하게 되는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오늘 또 새로운 왕이 오셔서 과거에 무너졌던 그 하나님 나라를 다시 한번 영적으로 세우시는 것을 우리가 듣고 보았습니다. 하나님, 이 시대에 하나님의 언약 백성으로 살아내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시고 하나님 성령을 우리에게 보내셨사오니 내 본성과 살아왔던 삶의 방식이 아니라 성령의 인도하심과 말씀을 기억나게 하심을 통해서 우리가 승리하게 하는 역사가 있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